배우 이선균 씨 그 사람이 그랬어요. 나는 마약인 줄도 모르고 몰랐다. 제가 이선균 씨를 봤을 때 그 사람이 과연 그런 게 필요한 사람일까요? 뒤집어 씌우기 작전에 들어간 거잖아요. 지금 시끄럽게 하기 위해서 자기네들 뭔가 덮으려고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는 거예요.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잠깐 볼게요. 그러니까 사람이 운이 안 좋으려면 이런 데 엮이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상당히 공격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. 형제. 공격도 받고 있고 이 사람도 만만하게 내가 안 한 걸 그냥 무서워서 기가 죽어서 할 사람은 아니에요. 어려운 시간은 맞아요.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고 고생을 좀 할 거예요, 앞으로. 그런데 또 누구 또 다른 사람 하나 관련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하고 같이 읽으면 좋은데 생각이 안 나요, 이름이. 그리고 운세가 여태까지 쫙 잘 나가다가 지금 운세가 딱 하고 꺾인 거예요, 약간. 어려운 시간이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돼요. 돈도 많이 써야 돼요. 재판을 해야 되니까 돈도 많이 쓰게 되고 활동도 많이 못하게 돼요. 그 바람에. 좀 어려운 시간이 상당히 좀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완전히 위험에 빠지지는 않아요. 그래도. 그리고 뭔가 새로운 것을, 새로운 다른 것을 그 와중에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풀려요. 잘 안 풀리고 이 시간을 쉽게 벗어나지는 못해요. 당분간 이 사람을 시끄럽게 하고 떠들썩하게 해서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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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심을 그리로 쏟아가려고 하겠죠. 사람들이 관심 두기나 하나요? 거의 안 둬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상당히 대혼란스러운 어떤 상황에 또 처하게 돼요. 아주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금방 해결이 나지는 않아요. 금방 해결 나진 않고 아마 상당히 심한 고생을 좀 할 거예요. 근데 감옥에 가는 건 안 나왔어요. 조사받으러 가는 거는 나왔죠. 물론 조사받으러 가서 갇혀 있을 수도 있고 좀 그런 시간은 있는데 진실 밝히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. 특히 이런 종류들은 뒤집어 씌우기로 작정을 하면 이선균 씨는 생긴 것보다 목소리가 좋죠. 목소리가 성우 목소리예요. 그 사람은. 상당히 좋아요. 이자가 누구예요 이거? 윤환용이잖아요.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미친 듯이 막 밟아대는 거예요. 자기가 벗어나기 위해서. 아, 이 사람 감옥을 가기도 가나 보네. 처음 리딩에는 감옥 가는 건 안 나왔거든요. 그런데 아마 잠깐 동안에 그걸 뭐라 그러죠? 구치소 생활을 약간 할 수 있어요. 구금될 수 있고, 왜냐하면 그걸 증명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더 시끄럽게 하려고 하겠죠. 이자들이. 덫에 걸린 거예요. 제가 볼 때. 그리고 아, 불안해져요. 이 사람 상당히 불안해하고 지금 공포스러운 생각도 하고 있어요. 하고 있고, 이 사람의 소원을 자기는 다 이루었다고 생각한 이 시기에 딱 일이 터진 거예요. 그래서 오이밭인가? 오이밭에서는 뭐 갓을, 배밭에서는 갓을 고쳐 매지 말고 무슨 오이밭에서는 신발을 고쳐 신지 마라 뭐 이런 말 있잖아요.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연예인들은 특히. 활동을 다 정지당하게 돼요. 한동안은. 굉장히 큰 어떤 비밀이나 진실들이 막 터져나와요. 아마도 검찰 쪽에서 숨겨놓았던, 뒤집어 씌우려고 작정하면 끝이 있고 한이 없나요? 한도 없고 끝도 없죠. 그래서 이 사람이 하여간 많은 자기가 쌓아올린 굉장히 많은 것들을 단숨에 좀 잃게 돼요. 잃게 되고 고생을 상당히 하게 돼요. 재판을 많이 받게 되고 어려운 시간을 한동안 겪게 돼요. 아마 치열하게 재판을 하게 되겠죠. 그런데 재판에서 완전히 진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아마 격렬하게 싸우긴 싸우지만 이 사람이 결국은 이기게 된단 말이에요. 재판에서 아마 승소하게 되는 게 아닐까. 돈을 엄청 많이 쓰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요. 아마 고생길을 좀 걸어야 될 거예요.
이선균이 무사하게 <laughs> 하는데 <laughs> 풀려나올까가 질문이었어요. 무사하게 풀려나올까? 감옥 안 가고 무사하게 될까? 굉장히 많은 걸 잃게 돼요. 굉장히 많은 걸 잃게 되고 이미지가 확 구겨졌잖아요. 그 바람에. 사람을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예요? 별것도 아닌 것 같. 전 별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해. 솔직히 말하면. 지네들 범죄, 왕국의 범죄자들만큼 이 사람이 뭔 죄를 그렇게 졌나요? 연예인들만 그냥 잡아 족치는 거예요. 아, 돈을 엄청 써요, 돈을. 근데 이겨요, 결국은 이 사람이. 아마 많은 거를 잃게 되겠지만 결국은 무죄를 증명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 도움 주는 사람도 있어요. 또 도움 주는 사람도 있고 여태까지 앞으로 많은 인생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. 이 사람이 그 바람에. 굉장히 손실이 커요. 그렇다 하더라도 손실도 크고 잃어버리는 것도 많고. 그런데 감옥까지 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제가 볼 때. 간다 하더라도 굉장히 잠깐 재판하는 동안 갈 수 있다든지 그렇게 되지 길게 증명이 돼가지고 완전히 인생 구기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여기까지 이선균 씨 리딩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